삼지구엽초에 함유되어 있는 이카린이라는 성분이 성호르몬 분비를 촉진하고 성기능을 향상시키는 데 기여하는 것으로 밝혀졌죠. 이카린은 그 외에도 근육과 신경 강화에도 좋아서 피로 회복에도 효능이 아주 탁월하다고 합니다. 둘째, 삼지구엽초에 다량 함유된 플라보노이드 성분이 혈관을 확장하고 혈류의 흐름을 원활히 해주어서 심혈관 질환에 아주 긍정적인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고혈압과 고지혈증 예방 및 혈액순환에도 탁월하다고 합니다. 셋째, 삼지구엽초는 항암, 면역 강화까지 시켜주는 다양한 항산화 성분을 포함하고 있어서 항암 및 항염, 면역 기능을 향상시키는 효과가 아주 좋습니다. 그 밖에 당뇨 조절, 골다공증 완화에도 아주 좋아서 한마디로 몸 전체의 활력과 순환을 책임지는 그야말로 만병통치 약초라고 합니다.